산친구님들과 함께하는 산행길입니다. 경기 광주 오포읍의 문형산을 산행한 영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산친구님들과 함께하는 산행. 오늘 산행은 문형산 산행입니다.
문형산은 한남검단지맥의 산으로 경기 광주시 오포읍의 사계동에 둘러싸인 해발 497m의 낮은 산이나 덩치가 큰 산입니다. 벤치와 안내문이 있는 샘터가 나옵니다. 문형산 주능선에 도착합니다. 정상 500m입니다. 해발 497m의 문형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자 삼거리가 나옵니다. 검단지맥의 영장산이나 불곡산으로 간다면 우측길로 갑니다. 영장산 4.1km, 불곡산 9.4km입니다. 능평동으로 하산하려면 정자 좌측으로 갑니다. 50m의 일출단이 있습니다.
일출단은 문형산 정상과 비슷한 고도의 제2봉이고 일출이 좋습니다. 마지막이 정목입니다. 우측으로 내려갑니다. 콘크리트 삼거리에서 우측 소로길로 갑니다. 갈림길같이 보이지만 계속 직진합니다. 빌라에서 산행을 종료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커다란 힘이 됩니다.